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여러 번 분석해드리고 있죠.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최대 분기, 역사상 최대 분기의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까지의 사업에 더해져서 이제 뭐 전기차 관련된 사업이라던가 수소 전기차 관련된 사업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분석을 좀 주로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그 전에 세 번 정도 이제 분석을 좀 해드렸고, 이번에 좀 방향성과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신규 투자를 고민 중이라면 어떤 식으로 좀 이러한 기업은 좀 대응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이제 인플레이션 핵심 기업 원자재 LNG 가격 상승에 주목하라. 네, 1월 19일 날 이제 찍어드린 영상이고, 그 당시 가격이 15,350원이었어요. 15,350원이었고 지금 가격은 27,200원이죠. 네, 한 55%? 네, 55% 정도 상승을 한 것 같아요. 좀 보시면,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수소에너지, 전기차, LNG 핵심 기업, 신산업에 주목하라. <laughs> 이때 당시에도 22,000원이었으니까 역시나 좀 많이 오른 상황이죠. 2월 7일에 이제 분석해드린 글이고, 한 번 더 분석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 번이나 분석해드렸어요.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인플레이션 핵심 기업, 천연가스 주목. 예, 이 당시에도 23,300원이었고 6월 30일, 대략 한 달 전에 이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대비해서도 20% 이상 상승 중이죠. 꽤나 좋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럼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도 세 번이나 영상을 좀 분석해드렸기 때문에 주로 이거죠. 주로 철강 이제 트레이딩 사업과, 그리고 곡물, 그리고 가스전, 예, 천연가스, 이 세 개가 주요 이제 사업군이고, 여기서 더 더해져서 이제 부동 모터라던가 혹은 수소연료 전지차에 들어가는 이제 분리막 혹은 가스전 개발, 이런 것들도 주요 사업으로 이제 연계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2분기 이제 실적이 1,700억 원 발표됐어요. 1,700억 원은 역사상 최대 실적이고, 그에 맞춰서 이제 주가가 저항라인을 강하게 돌파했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굉장히 좀 좋게 보고 있었고, <laughs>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 번 좀 분석을 해드렸었어요. 그런데 네, 저도 놓쳤습니다. <laughs> 네, 저도 놓쳤고, 다만 지속적으로 좀 지켜보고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신규 투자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제 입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그러면 이 종목을 앞으로 이제 전일 거래일이죠. 근데 이번 주 금요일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과연 떠나보내야 되느냐, 아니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면서 뭐 변곡점이라던가 혹은 지지라인 부근에서 이제 관심권에 둘 수 있는 그런 기업이냐를 봐야 되는데, 저는 후자라고 보고 있어요. 앞으로 이런 기업들의 실적 향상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일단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모든 사업부가 좋아요. 네, 보시면 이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뭐 철강 사업도 당연히 좋고, 곡물 사업도 세계 10대 곡물 기업이 되겠다라고도 밝힌 만큼 모든 게 좋습니다. 인플레이션을 그대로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 그래서 만약에 인플레이션을 고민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을 예상하고 있는 투자자라면 포스코 인터내셔널만큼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적합한 그런 기업이 드물 정도로 상당히 인플레이션에 강한 그런 면모를 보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제 3조 3천억 정도 되고요. 3조 3,558억이고 실적은 1,700억 나왔습니다. 1,700억 나왔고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낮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에도 영업이익률이 낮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별로다, 투자 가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물론 디플레이션 때, 그러니까 기업의 영업이익률, 기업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다거나 오히려 하락할 때는 그렇습니다. 다만 인플레이션이라던가 혹은 제품에 대한 경쟁력이 높아서 <clears throat> 브랜드의 경쟁력이 높아서 이제 제품 가격을 인상할 수 있다면 영업이익률이 올라가겠죠. 자, 영업이익률이 2%가 안 돼요. 올해 기준으로 2%가 안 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영업이익률이 1%만 더 올라간다면 실적은 어떻게 될까요? 영업 레버리지 효과까지 더해줘서 실적은 폭발하게 됩니다. 실적이 폭발하면서 당연히 주가도 그에 맞춰서 많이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저는 이런 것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성장기업들이 보여주고 있는 고영업이익률도 물론 이제 매력도가 높다고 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영업이익률이 올라올 수 있는 기업들 중에서 형편없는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1% 혹은 2%만 올라도 실적이 폭발할 수 있다는 것도 충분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것들을 이제 화신을 통해서 좀 말씀드린 바가 있죠. 여전히 이런 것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시대에서는 영업이익률이 조금만 올라가도 실적이 폭발할 수 있는 기업들에 분명히 주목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사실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형편이 없더라도 뭐 ROE는 이제 10 이상으로 잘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배당 수익률도 이제 4% 이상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안정적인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순이익률이 지금 2%가 안 되는데 과거에는 2%가 넘었었습니다. 그래서 0.5%, 1%만 더 올라와 준다면 실적이 폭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 그뿐만 아니라 사실상 업황 자체가 좋아요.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올라오지 않더라도 실적이 올해 2분기에 찍었던 것처럼 사상 최대치를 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는데, 그에 더해져서 영업이익률도 같이 보자, 이렇게 좀 투자 아이디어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의 그럼 실적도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는 것인데 저는 당연히 좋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철강 가격이 3분기 비수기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꺾이지 않고 있죠. 물론 어느 정도 하락에 대한 그런 것들이 좀 보이고는 있지만 운임 상승에 따른 것들을 이제 깎아주는 것이지 수요가 감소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제품들의 가장 큰 주안점을 둬야 되는 것은 공급이 아니라 수요예요. 수요. 무조건 수요가 지금 중요한 것이고 수요가 꺾이지 않는다면 가격도 크게 꺾일 일이 없으며 원래 3분기에는 수요가 꺾여요. 3분기, 4분기에는 수요가 꺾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수요가 꺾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결국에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현재 하고 있는 이런 무역 부분에서의 그런 실적 호조가 이어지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이어지면서 이제 구동 모터라던가 혹은 새로운 유전 개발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 추가적인 알파, 추가적인 리얼 옵션을 내줄 수만 있다면 주가적인 측면에서 특히나 valuation적인 측면에서 이제 PER이 6이 안 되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올라와 줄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전기차 구동 모터, 이 구동 모터에 힘을 더 주고 있는 모습인데 글로벌 마켓 쉐어 20%까지 이제 2025년 전까지 20% 이상을 달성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사실 구동 모터가 배터리에 비해서 굉장히 좀 소외되어 있는 것은 맞아요. 다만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를 본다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사업 부문인 것은 맞습니다. 일단 전기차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계류에 다 들어가요. 기계류 혹은 UAM까지. 사실 기계라던가 UAM 같은 경우는 이 관절마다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뭐 로봇도 마찬가지예요. 로봇도 마찬가지고 이 관절 한 개 한 개마다 구동 모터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쪽이 로봇이라던가 UAM 이러한 쪽이 더욱더 발전할수록 모터에 대한 사용량, 수요량은 압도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여기에 대한 마켓 쉐어를 20% 정도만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내고 있는 실적 못지않게 구동 모터 쪽에서도 나올 수가 있다는 점을 봤을 때에는 사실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valuation적인 측면에서나 실적에 대한 그런 상승세라던가 영업이익률을 끌어올릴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결국 에너지 부분, 그리고 뭐 가스전이겠죠. 가스전, 그리고 철강 판매 채널, 혹은 구동 모터, 곡물까지 전부 다 좀 괜찮은 상황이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영위하고 있는 사업 전체가 상당히 좀 좋아지고 있는 호황기에 접어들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에서도 꾸준히 좀 말씀을 드린 부분이에요. 지금 보시면 일단 이번 달에 7월 24일이죠. 이번 달에만 제가 뭐 세봤어요. <laughs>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 얼마나 많이 텔레그램방에서 분석해드렸냐 해봤는데 15번인데 15번.
그러니까 거의 이틀에 한 번 정도는 포스코인터내셔널을 콕 집어서 이제 분석을 해드렸다는 거예요. 다 포스코인터내셔널 관련된 분석 그리고 또 있어요. 또 <laughs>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뭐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기업적인 이제 분석도 해드렸는데 저도 <laughs> 근데 네, 저도 놓쳤다는 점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관심권에 둘 만한 기업인 것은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분석해드리는 거죠. 자, 탄소 중립에 웬 LNG라는 의문이 떠오를 수 있겠습니다. 분명히 해야 할 점은 기술적으로 이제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만으로 탄소 중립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간헐적이고 대용량 저장이 어려워 인간이 필요로 할 때 충분히 꺼내 쓰기가 힘들죠. 7월 17일 글입니다. 전체적인 효율성이 많이 올라갔을지 모르지만 정작 필요할 때는 효율성이 한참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가장 효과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에너지 중 하나가 LNG입니다. 예, 천연가스죠. LNG는 날씨, 기후, 기온 등의 영향을 받지 않아 LNG의 충분한 공급이 받쳐주는 한 언제든지 전기를 무한정으로 쓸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화석에너지에 비해 훨씬 친환경적이죠. 앞으로 15년간 LNG의 사용량은 줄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저는 진짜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참고로 보시면 자, 국제에너지기구 이런 것들에서 발표하는 리포트들이 있어요. 연구자료들이 있는데 얼마 전에 200페이지 넘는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거기서도 보시면 이 LNG, 그러니까 뭐 석유라던가 혹은 석탄의 그런 점진적인 소멸 혹은 점진적인 감소가 있지만 LNG는 2030년까지 증가폭이 꽤나 가팔라요. 그만큼 화석연료 에너지가 감소하면 감소할수록 아이러니하게도 LNG의 사용량이 그 빈 공간을 대체를 해주면서 점점 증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035년까지는 소비량이 이제 줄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오히려 증가할 수 있다라는 의견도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이 LNG 천연가스가 지고 있는 산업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좀 어폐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7월 22일 글, 예, 급등 하루 전에도 분석을 좀 해드렸었죠. 예, 포스코와 마찬가지로 앞으로 더 더 좋아질 것입니다. 천연가스와 철강을 필두로 곡물, 전기차 부품 등 모든 산업이 호황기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더불어 영업이익률이 2%가 안 되기 때문에 1%만 더 올라오더라도 실적이 폭등하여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기업입니다. 종목수를 최대한 압축하여 투자하는 것이 정말 깊은 고민을 요합니다. 좋아질 기업들을 전부 다 사도 되지만 한정된 시간과 체력 때문에 종목 관리가 어려우며 빠르게 큰 수익을 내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언제나 그랬듯 최대한 고민하고 깊이 분석하여 가장 좋은 몇몇 기업들을 선별하여 싸게 매수할 것입니다. 예, 참고로 제가 이제 우리 멤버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매수, 매도 내역을 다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깊은 고민을 요하고 있죠. <laughs> 네, 그런 과정에서 포스코인터내셔널 좀 놓쳤지만 그래도 저는 관심권에 이제 두고 꾸준히 좀 지켜볼 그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 외에도 이제 계좌 인증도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 보시면 네, 알체라 제가 여러 번 분석해드린 기업이죠. 30%에서 400만원, 네, 이렇게 인증을 좀 해주셨고, 자, 7월 21일 날 이제 그냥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여러 도움되는 유튜버도 많지만 어쩌다가 스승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참 행운 같네요. 오늘 갑자기 유난히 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필승 사부님 채널 외에 텔레방 싹 다 지웠습니다. 이제야 좀 자유를 만끽하네요. 사부님 분석만 참고하니 오히려 명확히 보입니다. 일에 집중하고 가족과 시간을 보냅니다. 역시 최고입니다. 갓승님 오래 함께하고 싶습니다. 필승 사부님, 네, 이거는 아까 읽어드렸죠. 예, 7월 13일 글입니다. 어제 사부님 영상 보고 알체라 오전장에 소량 매수했는데 잘 가네요. 비아지도 잘 가고 있습니다. 사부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필승. 네, 제가 그 중국 기업들도 이제 최근 6월달부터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 수익률이 상당히 좋아요. 뭐 100% 넘는 것도 있고, 일단 전 종목이 다 수익 중입니다. 예, 손실 중인 종목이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뭐 4%, 네, 3%, 뭐 2% 이렇게 수익 인증을 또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각각 다른 분이 이제 해주신 거고, 네, 상당히 좀 잘 되고 있는 것은 맞아요. 네, 잘 되고 있는 것은 맞고, 또한 이 가스전에 대해서, 특히 미얀마 사태 관련해서 이 가스전에 대해서 상당히 좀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면, 일단 천연가스의 매력도가 크지가 않다라는 것이었고, 다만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2030년까지 오히려 사용량이 증가하고요. 공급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일단 미국에서, 특히 유럽에서 강력하게 제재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급이 제한되고 수요가 증가한다면 당연히 천연가스, LNG 가격은 올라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과정에서 유통업을 하고 있는 포스코인터내셔널, 그리고 직접적으로 개발도 하고 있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엔 굉장히 좀 큰 수혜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저는 좀 투자 포인트로 잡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실 미얀마 사태에서도 딱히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올해 2분기까지는 여기에 대한 투자 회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영업이익에 실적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것은 맞는데 3분기부터는 다시금 정상적으로 작동을 시킬 것이라고 해요. 여기에 대한 사태가 점차 잦아들고 있고, 또한 무엇보다 좀 알아야 되는 것이 그 국가의 핵심이 되는 이제 기반 산업은 아무리 폭동이 일어난다 한들, 쿠데타가 일어난다 한들 건드리지 않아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로 쿠데타가 있었을 때 전기망 건드리지 않았죠. 유럽도 마찬가지, 유럽도 폭동을 할 때 뭐 자국에 있는 관광지를 훼손한다거나, 뭐 미국 같은 경우도 흑인 폭동이 일어났을 때 뭐 자유의 여신상을 훼손한다거나, 뭐 에너지망을 훼손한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미얀마도 마찬가지예요. 미얀마 사태로 인해서 뭐 가스전에 좀 에너지원, 그러니까 에너지원이라던가 가스전에 안 좋은 영향이 가지 않을까라고, 혹시 파손되지 않을까 이러한 부분을 염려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런 것들은 꽤나 좀 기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고, 사실 이런 에너지원을 파손한다거나 폭발시켰을 때 어떠한 영향력이 갈지 혹은 자신들에게도 직접적인 피해가 가기 때문에 딱히 그러한 부분은 저는 걱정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세계 곡물 시장에서도 이제 대한민국의 자급자족력이 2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고요. LNG 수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에요. 그러니까 꽤나 좀 경기 민감적인 부분이라고 기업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러한 부분이 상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실적 상장이 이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한 분석해드렸고, 뭐 가스전, 그리고 철강, 그리고 이제 전기차 구동 모터 혹은 수소연료 전지차에 쓰이는 이제 수소 분리판, 이런 쪽에 대한 사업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